샷.
한 번 더 볼게요. 자, 됐습니다. 지금 샷을 몇 개를 해봤는데 마지막 샷 빼고 본인의 샷이 마음에 드시나요?
항상 마음에 안 듭니다.
네. 평상시에 공의 좀 탄도가 어떤가요?
높은 것 같지는 않고요.
네.
탑볼이 많이 나는.
그러니까 높은 것 같지는 않은데 왜 높은 것 같지 않냐면 공이 다 탑핑성으로 맞기 때문에 원래 로프트대로 맞으면 높아야 돼요.
네.
근데 탑성으로 약간 날로 맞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약간 다 페이스 약간 중앙보다 약간 앞쪽에 맞아 있고, 그리고 약간 조금 더 로프트가 이렇게 누워지면서 맞는 현상이 있어요.
네.
근데 누워지면서 맞는다는 거는 지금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 있으면서 약간 뒤쪽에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누워 맞는데 이게 뒤에서 올라가면서 날로 맞기 때문에 탑성으로 맞아서 탄도가 안 높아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혹시 라운드를 할 때 지금처럼 뒷땅으로 맞는 거 말고요.
네.
디봇이 정확하게 땅땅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안 나와요.
네.
거의 그냥 디봇이 처음부터 제가 시작할 때 잔디를 이렇게 안 하는 버릇이 생겨가지고 그냥 잔디를 치는 그런 게 좀 어색해서.
네. 네. 근데 골프장에서 우리가 공을 치기 위해서는 아스팔트 위에 있는 공이 아니라 잔디 위에 있는 공을 쳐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정확한 임팩트라고 하면은 공만 걷어내는 게 정확한 임팩트가 아니라 공에 있고 클럽이 들어오면서 이게 공을 맞으면서 아래로 가면서 잔디도 같이 쫙 쳐주고 나가야 되는 게 정확한 샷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공이 있고 클럽이 있으면 클럽이 공을 치면서 잔디까지 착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클럽이 뒤에서 공을 걷어 올리면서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는 로프트각이 원래 로프트각보다 누워지면서 이게 누워지면서 맞는데 공의 중간을 맞기 때문에 공은 탄도가 낮고, 네, 그래서 divot이 안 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래서 거리가 덜 나는 거예요. 거리를 충분히 더 보내실 수가 있어요. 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샷 점검을 아이언 샷으로 하고 있지만 제가 아이언 샷으로 샷 점검을 하고자 했던 거는 우리가 연습장에서 샷 점검을 할 때 스윙을 교정을 할 때 드라이버로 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아이언으로 기본적인 동작을 만들고 그 과정을 익혀가면서 드라이버 샷으로 가기 때문에 두 분은 전체적으로 그림은 뭐 되게 좋은데 아직까지는 좀 기본에 조금 더 충실해야 되는 초보 골퍼이기 때문에 제가 아이언 샷으로 정한 거예요. 네, 지금 먼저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임팩트 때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하면은 체중이 약간 왼쪽으로 착 이동이 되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뒤에서 약간 오른쪽에 남으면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이 모양을 고쳐줘야 돼요.
네.
이렇게 지금 뒤에 남아있는 거를 약간 앞쪽으로 가주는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 제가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옆에서 한번 보세요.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의 형태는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올 때 약간 체중이 오른쪽으로 남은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뒤에서 위로 올라가는 형태로 맞아요.
네.
요러고 팔을 바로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스윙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팔로스루는 임팩트가 되면서 위로 빨리 걷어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최대한 공이 맞으면 이 내가 공을 보낼 타겟 방향으로 클럽 헤드가 낮게 쭉 빠지면서 길게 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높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근데 지금 하는 스타일은 앞으로 길고 낮게 가는 느낌이 아니라 지금은 위로 빨리 올라가는 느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이 뒤에 남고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되고 탑핑이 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와보시고요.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백스윙 가면 백스윙, 백스윙 쭉 왔으면 다운스윙 때 임팩트까지 공이 쭉 오고 체중을 왼쪽에 놔둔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조금 더 지면 쪽으로 낮게 쭉 이렇게 길게 뺀다는 느낌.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피니시를 생략해도 돼요.
네.
네, 피니시를 안 하고 보세요. 저 보세요. 지금 하시는 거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피니시 생략하고 앞으로 그냥 쭉 그냥 길게 쭉 뻗어준다는 느낌으로만. 이해되시나요?
네.
네, 한번 연습 스윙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피니시 빼고 다시 백스윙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네, 내려와 보세요. 쭉. 그쵸? 딱 여기 너무 펴졌어. 네, 딱 이렇게 좀 위로 가는 느낌이 아니라 앞쪽으로 뻗어준다는 느낌. 네, 한 번만 다시. 네, 딱 거기까지만. 네, 한번 그 느낌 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공이 맞고 허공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클럽 헤드를 최대한 지면 낮게, 헤드를 최대한 지면 낮게. 지금 공은 바로 맞았지만 그런 느낌으로 가려고는 하셨어요. 다시 한 번만 쳐보세요. 손을 의식적으로 조금 더 타겟 쪽으로 낮게 쭉 밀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좋다. 오, 이거는
샷.
헤드를 앞쪽으로 낮게. 지금 제가 되게 큰 그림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임팩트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만 좀 알려드렸는데, 일단 데이터상으로는 처음에 했을 때는 임팩트 들어가는 로프트 각이 막 40 몇 도가 나왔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앞으로 조금 더 낮게 쭉 빼준다는 느낌으로 했는데도 이제 30 몇 도로 이렇게 훨씬 더 정상적인 로프트 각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임팩트 하면서 어떤 느낌으로 스윙을 하셨나요?
네. 좀 앞으로 조금 더 낮게 뺀다는 그런 느낌으로 좀 스윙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임팩트 하는 그 느낌이 조금 뭔가 굵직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네. 아까 원래 샷으로 했을 때는 공은 맞는데 약간 좀 이렇게 날려 맞듯이 딱딱 하면서 공이 맞는 소리가 들렸다면은, 지금 잔디는 다 파이지 않았지만 임팩이 정확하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공만 딱딱 맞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부드럽게 싹 쓸고 가는 듯한 이제 그런 느낌으로 임팩트가 됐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더 하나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드레스 공 한번 줘보시고요. 이제 어떤 느낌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아이언샷을 정확히 할 수 있냐면, 어드레스 할 때 지금 스탠스 중앙에 공을 놨다라고 한다면 원래 놨던 것보다는 조금만 더 공을 살짝만 더 오른쪽으로 놔주세요.
네.
오른쪽으로 놓고 어드레스부터 체중을 조금만 더 왼쪽에 놓으세요. 이해되세요?
네.
공은 오른쪽, 체중은 살짝 왼쪽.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면 지금 이 어드레스 세팅은 원래 어드레스 했던 거에서 내가 올라가는 형태로 임팩이 됐다면 공을 살짝 오른쪽에 놔주고 체중을 살짝 왼쪽에 놔주면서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라 내가 내려오면서 다운블로우로 공을 때릴 수 있는 모양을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훨씬 더 공 앞쪽으로 divot이 나올 수 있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 느낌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네, 그렇죠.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죠. 지금 그 느낌에서 divot을 공을 그냥 꽉 더 눌러친다는 느낌으로. 공은 살짝 오른쪽, 체중 살짝 왼쪽. 공을 좀 강하게 눌러친다는 느낌 괜찮습니다. 앞쪽으로 크게. 오. 앞쪽으로 크게. 오. 되게 임팩 들어가는 느낌 좋지 않으세요?
예.
네.
<laughs> 신기하네요.
<laughs> 옆에서 봤을 때 어떠세요? 이런 샷이 자주 나오나요?
아니요, 거의 탑핑성이 되게 많아서 공이 항상 공이 맞았구나, 뭐 이렇게 끝쪽으로 맞았구나, 네, 딱딱딱 소리가 났었는데 오늘은 뭔가 이렇게 임팩이 그냥 싹, 싹 잘 맞는 것처럼.
네. 네. 왜? 딱 소리가 나잖아요. 네. 저처럼 저렇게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나요?
네.
네, 지금 다운 블로우 2도 다운까지 나왔.
오.
그다음에 임팩트 포인트는 아주 스팟 정 가운데.
오, good. 네. 우리 모든 거는 잘 맞았을 때 끝내라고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다시 해보세요. 네. 네. 그쵸. 힘을 줘서 뻗는다는 느낌보다는 가볍게 헤드를 앞쪽으로 크게 쭉. 그쵸. 네, 그 느낌으로. 공은 살짝 오른쪽, 체중 살짝 왼쪽. 구질은 살짝 드로우성으로 가지만 제 임팩트 맞는 거는 되게 느낌, 소리부터가 원래 하셨던 것처럼 딱딱 소리가 안 나잖아요.
네.
그죠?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듭니다.
<laughs> 지금 갑자기
아, 너무 신기해가지고.
네. 근데 지금 <laughs> 옆에서도 지금 어머 이거 내 남편 맞아? <laughs> 연습장은 자주 가신다고 했으니까 연습장 가시면은 지금 샷에서 다른 것보다도 이게 위로 낚시하면서 채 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왼쪽에 체중을 놔두고 앞으로 좀 쭉 길게 뻗어준다는 느낌. 이 느낌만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정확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느낌은 괜찮으셨어요?
네.
네.
처음 느껴봐요. <laughs> 네.
처음 느껴보는 임팩트의 느낌? 네.
항상 뜨기만 떴거든요.
네.
그래서 좀.
아까 저 처음에 안 떴다 그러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잘못 임팩트가 딱 묵직한 그런 느낌이 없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날로 맞는 뭐 그렇게 가벼운 느낌, 그런 느낌만 있어서.
잘못 맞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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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큰 그림이 아니어도 내가 올라가는 느낌을 조금 더 낮게 가는 느낌으로 한번 바꿔줘도 느낌도 또 그렇지만 데이터상으로도 확실하게 임팩이 정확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그렇게 항상 샷을 할 때 그 느낌만 머릿속에 딱 넣어놓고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체중을 왼쪽에 놔둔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조금 더 지면 쪽으로 낮게 쭉 이렇게 길게 뺀다는 느낌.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피니시를 생략해도 돼요. 공을 살짝 오른쪽에 놔주고 체중을 살짝 왼쪽에 놔주면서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라 내가 내려오면서 다운 블로우로 공을 때릴 수 있는 모양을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앞쪽으로 크게. 오.